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시도 주무시지 않고 한숨도 쉬지 않은 산천지 교주님 이만희 님께서 나오시겠습니다. 큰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교주님 나오십니다. 못된 것들 눈으로 보기만 보고 구독 좋아요 안 누르나? 그럼 뭐 말라고 이걸 보나 말라고? 어? 손가락도 까딱하기 싫으면 이걸 뭐하러 보냐고? 어? 지금 당장 눌러라고. 다 우리 모두 성인 아닙니까? 지금 누르세요. 에? 이것도 누르기 싫으면, 에? 뭐 하려고 이걸 보냐고. 이걸 많이 눌러서 구독자 440만 명 안에 들어야 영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예? 나이 먹었다고 안 누르고 그럼 뭐 하려고 사나? 어? 자, 이제 내가 두 번 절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제발 눌러주세요. 예, 제가 절 하겠습니다. 그리고 조금 이따가 질문을 받겠습니다. 아, 좀 조용히 하세요. 우리도 이제 성인이잖아요. 이러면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. 구독 좋아요 눌러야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, 그리고 난촉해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이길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누르세요. 이 고향 것들.